안녕하세요. 꿈꾸는 주린이 아줌마의 좌충우돌 실전 주식투자 2021년 10월 28일 국내 주식시장 종가 기준, 해외 주식시장 본장 기준 영상입니다. 요즘 국내 증시 움직이는 거 보면 외국인과 기관이 편먹고 개인과 반대로 하자고 작정했나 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개인 매수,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 너무도 당연하게 외국인과 기관의 왕창 매도로 오늘 국내 증시 하락을 주도했다네요. 어제는 종목 장세에서 게임과 엔터, 컨텐츠주가 상승하더니 오늘은 이들이 큰 폭으로 하락하고 그동안 골골거렸던 반도체주를 외국인과 기관들이 엄청 매수했다고 합니다. 종목 장세가 이번엔 반도체로 쏠리나 보네요. 반도체 관련주 3개나 물려있어서 저의 계좌엔 호재이고요. 저의 국내 주식 계좌는 종목 장세에 골고루 오르고 내리고 해서 손실률은 늘 제자리 걸음입니다. 어제 무대포 계좌에 폭락주 줍줍했던 것들이 너무 빨리 진입했나 보네요. 어제 폭락에 이어 달랑 두 종목 빼놓고는 오늘도 폭락 중. 이 종목들은 당분간 골골할 테니 뭔가 반등이 오면 그때 다시 언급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해외 주식 계좌 종목 얘기 좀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물려있는 주주들 많은 나의 골칫덩어리 종목 NRGD. 어제는 웬일로 급반등, 하도 지하를 파고 들어가길래 신경 끄고 살았더니 어제 10% 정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다시 또 본장에서 하락 분위기네요. 호재가 있긴 하던데 저와 같이 물려있는 주린이들을 위해 어제 상승 이슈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미국의 원유 재고 증가 영향에 국제유가 하락. 미국 에너지정보청이 집계한 원유 재고가 월가 예상보다 큰 폭으로 증가했다고 하고 다음 주에 열리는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 회의에서 생산량 증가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하네요. 여러 오펙 국가 중 대부분의 국가들은 생산량 증가시키는 데 어려움이 있는 거에 비해 사우디아라비아는 원하는 시기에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유일한 곳이라 다음 주 오펙 회의에서 사우디아라비아가 어떻게 할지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방구석 아줌마 주린이가 이젠 오펙 회의 걱정을 하고 있다니 참. 암튼 일각에서는 국제유가의 하락을 예상하고 있는데 또 다른 전문가들은 원유 공급의 탄력도가 떨어지는 데 비해 코로나가 진정되면서 수요가 점차 회복되므로 국제유가 강세 기조는 당분간은 계속 유지될 걸로 보네요. 이거 말고 어제 갑자기 이란과의 핵 합의 재개 기대치로 유가 하락의 원인을 제공했다고 들었는데 이란과의 핵 협상 재개 가능성에 원유 공급이 늘어날 수 있다는 기대치가 작용했지만 다시 원유 상승 이유가 오펙 산유국들이 기존 계획 이상으로 생산량을 늘리지 않을 것으로 시장은 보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뉴스 앵커인지 잠시 착각했습니다. 이런 심도 있는 원유 등락 뉴스를 내가 이렇게 유튜브로 실어 나르다니 참 많이 컸네요.
원유 3배수 ETF인 NRGU의 반대인 NRGD, 즉 원유 하락 시 3배수 상승인 ETF를 가지고 있는 주주로서 분명 원유 상승은 언젠가는 멈추게 될 걸로 보고 있지만 세계 오펙 기구든 각 나라의 정상들이든 이 인플레이션의 심각성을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이상 쉽게 꺾일 것 같지 않네요. 요즘 세계 시장 돌아가는 분위기로 봐선. 그래도 뭐 손절은 내 사전에는 절대 없는 일이라 밤마다 기도하고 자야겠습니다. 유가 폭락 좀 시켜주세요. 암튼 유가 얘기는 여기까지. 나의 효자 종목 테슬라 얘기 좀 하겠습니다. 26일, 그러니까 테슬라가 처음으로 $1000 돌파한 다음 날 전문가가 나와서 테슬라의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을 해주더라고요. 26일은 전날 사상 최고치 $1000 돌파에 이어 초반에 더 쭉 뻗어 올라가다가 윗꼬리 길게 달고 하락했었거든요. 지금은 다시 오르고 있지만 그 윗꼬리 길게 달고 하락한 날의 차트를 분석해주면서 장대 음봉의 거래량이 터진 거라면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으로 봐서 엄청난 매도 물량이 쏟아진 거고 기관인지 개미들인지 너무 고점이다 생각해서 차익 실현하고 털고 나간 거라고 분석해주더라고요. 이런 현상은 무조건 매도해야 한다나? 차트 분석으로 봐선 얼마든지 전문가들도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가치 분석이 아닌 차트로만 보는 분석의 데이터로는 장대 음봉에 대량 매도 봉이 보인다면 세력주 전문가도 빨리 털고 도망가야 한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후 어제와 오늘의 차트로 봐선 26일의 차트 분석으로 해석한 게 틀렸다고 봐야 합니다. 뭐 아직 26일 최고점에 못 미치긴 하지만요. 근데 차트 분석이 틀렸다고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고요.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이 의미가 없다는 걸 얘기해주고 싶답니다. 이렇게 말하니 뭔가 전문가스러운데 수준은 딱 주린이 수준이라는 전제하에 나름 분석해보겠습니다. 시장에서는 테슬라의 전기차 생산량이 늘어 매출 상승을 이끈 거긴 하지만 점차 경쟁사들이 치고 들어와 파이 뺏기를 하게 될 거고 그럼 전기차 시장에서의 테슬라의 입지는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테슬라의 주가는 상승을 멈추고 하락하게 될 거라고 분석을 하더라고요. 테슬라의 주주로서 테슬라는 단지 전기차가 아닌데 왜 전문가들이 전기차에 국한해서 분석하는지 좀 이해가 안 가던데요. 내가 모르는 다른 이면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예를 들어 오늘은 하락했지만 어제까지 폭등했던 컴투스가 게임 출시는 시장에서 실패했었고 주가가 골골하고 있던 중 최근 메타버스 자회사 투자와 가상화폐 거래소 투자 호재로 상승하게 된 것처럼 컴투스라는 회사 하나의 가치평가가 아닌 자회사를 포함한 가치를 시장에서 평가받은 거거든요. 테슬라도 테슬라가 거느리고 있는 또 일론 머스크가 거느리고 있는 자회사들의 가치까지 함께 평가받아야 할 텐데 왜 테슬라를 전기차 회사로만 평가해서 분석하는지 이 아줌마 주린이 수준에서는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저의 짧은 지식으로 바라본 차트 분석으로 대량 매도 거래량이 터진 이후 이틀 연속 상승하고 있는 걸로 봐선 전문가들이 분석하는 테슬라의 전기차 회사의 가치 이상을 시장에서도 바라보고 있나 봅니다. 그럼에도 몇 번 언급했던 주가는 마냥 우상향하지 않는다는 논리하에 테슬라도 계속 지금처럼 상승만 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정이 한번 또 오겠죠. 당연히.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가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3,000달러를 제시하기도 했지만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가 거느리고 있는 자회사들의 가치로 봐선 3,000달러가 허무맹랑한 목표 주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렇더라도 테슬라 시장에서는 또 외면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 여름인가요? 일론 머스크의 말실수로 뉴스 기사마다 엄청 몰매를 때리고 일론 머스크가 뭔 말을 해도 무시하던 때가 엊그제인데 또다시 언론에서 얼마든지 이렇게 돌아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고 싶은 얘기는 저처럼 정말 테슬라의 가치를 믿고 투자하는 주주라면 테슬라가 현재 고점에서 조정받아 하락하게 된다고 해도 또 언론이 일론 머스크를 무시하는 언론 플레이를 해서 주가에 영향을 준다고 해도 흔들릴 필요 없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장기 투자와 같은 맥락인데 정말 테슬라의 가치를 믿는다면 주가의 향방과 상관없이 묵묵히 장기 투자로 가지고 가라 권하고 싶네요. 뭐 제가 권한들 일개 주린이 아줌마의 말이라 영향력은 없겠지만요. 테슬라가 됐던 다른 주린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기업을 공부하고 알고 매수해서 가지고 가는 종목들이라면 아마 저와 같이 불안감 없이 느긋하게 지켜보며 장투하실 수 있을 거랍니다. 주식과 사랑에 빠지지 말라고는 하지만 사랑이 아닌 믿음이죠. 그 믿음은 앎에서 싹 트는 거고요. 저도 저의 손실계좌 종목들 매수 후 조금씩 공부해가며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공부해서 매수해야 하는데 주린이들의 나쁜 버릇, 매수 후 공부하는 잘못된 투자를 했지만 암튼 매수 후라도 기업 공부를 아주 조금이라도 하고 나니 재무 상태가 단기적으로 안 좋더라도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더라도 여유 있게 기다릴 수 있는 배포가 생겼답니다. 학교 다닐 시적 귀에 딱지 붙도록 듣던 말, 아는 게 힘이다. 주식시장에서도 딱 이 말이 명언이네요. 주식 아는 게 힘이다. 기업을 아는 게 힘이다. 저도 좌충우돌 실수를 경험하며 주식 투자하고 있지만 이젠 더욱더 알고 투자하렵니다. 우리 주린이 코린이들도 투자하고 알려고 하지 말고 알고 나서 투자합시다. 파이팅!